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드래곤아이언 김용철입니다. 네, 요즘에 저에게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어떤 얘기를 할까요? 어, 요즘에 어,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 것 같아요. 드래곤 아이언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왜냐, 어, 지금은 많이, 지금은 소상공인들이 많이 어려워요. 개인 사업자를 하시는 분들이 지금 문을 닫고, 아니면, 어, 특히 헬스장, 그 다음에 검도장, 뭐, 뭐, 이렇게 뭐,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사업장을 갖고 있는 데는 지금 거의 다 무, 뭐, 많이 문을 닫았습니다. 특히 제 친구는 검도장을 하는, 어, 친구인데, 그 친구도 일단은 부모님, 부모들이 학생들을 보내질 않습니다. 그리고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온다고 했는데, 그 사람들을 다 태우고, 태우고, 예, 거, 저기, 지역이 넓기 때문에 태우고 가는 기름값이나 이십 명을 후원을 하는 게 낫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문을 닫았습니다. 그리고 어떤 걱정을 하냐면, 어떤 걱정을 하냐면, 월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밤에 일을, 어, 야간 아르바이트를 해서 월세를 낼 걱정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들이 뭐 헬스장이나 뭐 이런 밀폐 공간을, 어, 하는, 어, 운동 같은, 운동을 가르치는 관장, 또 사업을 하시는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 합니다. 그래서 지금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가 이제 된다면, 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예. 어떤 일이 벌어질까? 내수가 많이 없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거의 집안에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경기가 거의 돌지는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조심스럽게 올 수도 있다라는 부분들이 가, 저도 감히 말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 돈이 도나요? 예, 돈이 돌아야 되죠. 예, 돈이 돌질 않고, 일단 그런 부분에서, 어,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예. 다 뭐든지 부동산에 돈이 묶여져 있어요. 그죠? 막상 지금 사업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도 지금 막 고민을 했다가 지금은, 어, 사업을 할 수가 없어요. 문을 열면은, 어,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찾아오는 손님들이 없고 다 집안에 있기 때문에 이게 장기적으로 간다면 참 어려운 부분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 어, 거래량, 부동산 거래량도 없고 가격은, 가격은 집주인들이 높게 올려놨어요. 그러다 보니 가격은 또, 어, 실거래가가 있기 때문에 쉽게 쉽게 떨어지는 않아요. 네. 근데 거래량은 계속 지켜도 보고 있고, 부동산 거래를 지켜보고 또 나름대로 어, 거래량들이 좀 줄여 줄 거라고도 생각을 합니다. 일단 부동산 거래량이 줄고, 그리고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온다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청년 실-, 청년 실업률, 시-, 청년 실업률이 늘고, 아니, 청년 실업뿐만 아니라 실업률이 많이 높-, 늘겠죠. 그래서 보면 어떤 상황이 벌어질까 거-, 마-, 가가, 감히 걱정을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어, 오르는 거는 부동산은 또 이상하게 오르고 있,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벌지는 못하고 부동산은 올라가고, 네. 달러가, 달러는 올라가겠죠. 그러다 보면서 일단은 지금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수출, 어, 수출, 수출도 많은 타격을 받-, 받고 수입이 지금 항구나, 아, 이런 게 많이 와야 그 사람들이 일을 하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일거리들이 없습니다. 지금은 이제 올수도, 올스톱을 지금 하진 않았지만 이게 장기화가 된다면, 어, 걱정되는 부-, 부분들이 많습니다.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래나? 저는 이제 구칠학번이기 때문에 한번 대학교 일 학년 때, 예, 느꼈어요. 예, 심각했고 그 당시에 뭐, 뭐 많은 일들이 있었죠. 어, 그래서 제이의 아이엠에프가 올래나? 아, 저는 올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지금 많이, 사-, 많은, 어, 지금부터 많이 대비를 해야 된다. 무슨 대비를 해야 될까요? 아, 걱정이죠. 그러다 보니까 돈이 몰리는 거는 부동산에 몰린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돈들이. 네. 그리고 또 지금 상황 같은 경우는 뭐를, 뭐, 뭐 검도장을 내놓거나 어떤 체육시설을 내놓는다고 하고 아니면, 어, 하더라도 아니면 가게를 내놓는다고 해도 권리금이 지금, 권리금이 있을까요? 네, 권리금이 없잖아요. 네, 인수를 지금 하는 사람이 없어요. 왜? 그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권리금 문제. 네, 권리금이 거의, 이제 권리금이 없다 보면 또 이게 계속 권리금도 없고 그 권리금을 내놓으면 팔리지도 않을 거고, 그러다 보면서 이게 어떻게 흘러갈지 정말 모르겠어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몰리는 돈들은 부동산이라는 겁니다. 부동산. 네. 부동산에 그러다 보니까 집값만 높아져요. 집값만. 네. 아니면 수요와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집값만 높아진다는 게 아니라, 어, 서울, 그 다음에 서울 쪽이, 서울 쪽은 가격이 더 폭등할 가능성이 크고, 일단 지방 쪽, 지방 쪽은 일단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공급이 워낙 많기 때문에 떨어질 확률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몰리는 곳, 계속 이게 몰리는 곳이 이제 서-, 인서울이고, 그 다음에 근교, 네, 근교 수용성이라든가 뭐 안양, 산본 등등 지금 풍성효과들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지금 이 사태들, 이, 이 사태들이 어디까지 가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제이의 IMF 온다. 그리고 부동산 가격은, 어, 인서울, 그 다음에 인서울 쪽은 폭등을 폭등할 것이다 라는 예감을 어, 조심스럽게 개인 견해를 가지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은 여러분에게 이런 개인적 견해를 밝히고 어, 지금 상황 잘 어려운 잘 견디시고 잘 해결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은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힘내시고요. 용기 내시고 항상 파이팅하고 어, 이게 잘 될 수 있도록 우리 한번 응원을 하고 한번 잘 견뎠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드래곤 아이언 김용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